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가지고 온 섹터가 뭔지 요걸 좀 말씀을 드리자면 수소 가지고 왔습니다. 수소. 수소를 왜 가지고 왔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에 5월 29일 이 수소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가 되었죠. 하다 보니까 이제 정확한 내용들에 대한 확인이나 아니면 이제 수소발전 의무화에 대한 의무이행을 위한 연료전지의 이제 수요가 급등할 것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지켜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모든 걸 연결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그냥 수소 생태계 자체가 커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수소법 개정안이 통과된 지금 이 순간에 기관은 어떠한 종목을 집중을 하고 있고 우리는 어떤 걸 참고해보면 좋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통과가 됐다라고 해서 제가 수소 관련 주만 해도 한 거의 100종목 넘게 봤을 거예요. 근데 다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중에서도 괜찮은 것들만 제가 이제 소개를 드리는 거니까 일단은 요거 굳이 고를 생각이 없으시다면 요거 위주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일 처음은 두산 퓨얼셀. 두산 퓨얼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수발전 의무화 제도 이행을 위해서 연료전지가 이 원래라면은 작년 말부터 계속 수요가 급증을 했어야 돼요. 근데 이제 국회에서 통과가 계속 지연이 되다 보니까 수주받는 물량이 계속해서 기대했던 것만큼 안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 퓨얼셀이 보여줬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본격적으로 올해부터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이 들다 보니까, 자, 보이십니까? 크게 변동은 없는데 외국인이랑 기관이 계속 사요. <laughs> 그러면 여기 위치 괜찮은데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쌍바닥도 그려진 것 같은데 저는 240까지는 얼마냐? 한 45,000원? 수월하게 한번 이상 뛰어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두산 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쌍바닥 이후에 여기 61선 위에 있다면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뉴인텍인데, 뉴인텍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변동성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라갔다가 이렇게 횡보를 하는 과정인데도 불구하고, 자, 외국인이 좋아합니다. <laughs> 외국인이 좋아합니다. 자, 어떤 것 때문에 얘가 이제 외국인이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뉴인텍이 진행하는 사업은 수소차에 들어가는 인버터용 콘덴서를 생산하고 있어요. 물론 수소차가 지금 그렇게까지 펌핑이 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 사업 하나만으로 회사가 조금 높은 실적을 단기간에 낸다? 요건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결국에 주식이라는 건 기대감이잖아요. 이걸 시작으로 다양한 방면으로 사업을 넓히는 것과 기존의 사업과 콜라보를 딱 이뤄가지고 큰 상승 한 번 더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니까 그런 부분 감안하면서 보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 위치에서 수급 들어오고서 이렇게 약간 약간씩 튀어 올라가주는 걸 봤을 때 누군가는 꾸준하게 사모으는 것 같은데 여기 위에서 횡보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1차적으로는 4,000원 매물대 있잖아요. 매물대 잘 뚫어주게 된다면 4,600원 중후반 여기까지 퉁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세종공업입니다. 세종공업 같은 경우에는 얘도 이제 전기차에 들어가는 센서나 핵심 부품을 생산해서 납품하는 회사인데 쌍바닥 기깔나게 잡혔죠. 약간 퓨얼셀과 비슷하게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급을 보면은 야, 이거 잘 안 보신 분들은 야, 이거 대박이네 생각 드실 거예요. 외국인이 다 개인들 물량들 빨아들이고 있죠. 물론 기관들에서 포함을 해줬다면 더더욱 좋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기관 쪽에서 관심을 갖기에는 상대적으로 너무 조그마한 회사였고, 그리고 물량이 다 잠기다 보니까 지금 현재 위치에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물량을 이 외국인이 개인의 물량을 빨아들이는 모습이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쌍바닥이 이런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한번 올라가기 시작했을 때 크게 갈 수 있겠죠. 근데 이제 1차적으로는 한 9,000원? 여기 부근까지만 그 쌍바닥 이후에 반등하는 모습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얘도 되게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세종공업이 진짜 가면 크게 갈 수 있는 종목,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코오롱 인더인데 얘는 뭐 사업을 하는 게 많긴 한데 이 수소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연료전지, 전해질막, 지자체, 탄화수소계 PEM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뭐 아직 상용화가 되거나 이런 건 아닌데 그러한 기대감만으로 얘는 충분히 좀 볼만하고, 코오롱이라는 회사가 확실하게 대기업 중엔 대기업이기 때문에 만약에 상용화까지 완성이 되었을 때 매출은 충분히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수급을 한번 보았을 때, 와, 현재 위치에서 기가 막히죠. 누군가는 계속 사모으고 있어요. 누군가는 팔았을 때 누군가는 사모은다. 왜 사는지를 생각을 해봐야죠. 자, 그 다음으로 현재 위치에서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돌파 실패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지금 위치가 이렇게 해서 네 번째 시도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여기를 뚫게 된다면 1차적으로는 한 75,000원 여기까지는 무리 없이 한 번 더 튀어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여기에 이제 매물대까지 소화를 하게 된다면 한 85,000원 여기를 뚫었을 땐 이전 고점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으로는 상아 프론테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아 프론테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특허를 통해서 수소용 membrane을 상용화했습니다, 벌써. 그래서 이제 수소차를 시작으로 연료전지 및 다양한 영역으로 요 특허를 확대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전형적인 쌍바닥 이렇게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수급을 봤을 때에도 개미들의 물량을 이렇게 털어먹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건 그냥 좋은 거예요. 자, 그리고 61선 위에 있는다라고 한다면 241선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482 2년선이고 242 1년선이거든요. 근데 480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좀 더 욕심내서 240까지 봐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61선 위에 있는다면. 자, 마지막으로 효성 첨단 소재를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얘 같은 경우에는 수소 쪽의 매출이 굉장히 두터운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기대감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수소 엔진의 핵심 소재인 탄소 섬유를 생산하고 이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근데 수주 물량이 계속 쌓여가지고 공장을 최근에 증설을 진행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점점 점점 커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효성 첨단 소재의 구조적인 성장까지도 연결이 가능하거든요. 자, 쌍바닥 이후에 현재 여기다. 일단은 241선 얼마냐? 한 56만원? 여기까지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지금 다음 주 의심 섹터에 대해서 수소 관련주 6가지를 한번 살펴봤는데 한 5개에서 4개 정도로 압축을 하려고 하다가 또 좋은 거는 좀 몇 개가 겹치더라고요, 차트가. 그래서 이런 것들은 봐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좀 시간이 길어지더라도 다 소개를 해드린 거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의심 섹터를 안 했고 그 저번 주에는 그 카지노 얘기해가지고 쫙 쭉쭉 올라갔잖아요. 이런 거 이번에 수소 쪽에서도 나오길 바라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보시고 정말 정말 이제 지금 여기서 구독을 안 누르셨지만 다음번에 좋은 결과물이 나온다면 돌아오셔서 구독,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저랑 이 어려운 시장 같이 헤쳐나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외에도 공부할 수 있는 내용이나 이런 부분들은 자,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이 방에서 공부를 할 수가 있는데요. 해보고 싶다? 들어오시고 멤버십 쪽에서는 이것 말고도 좋은 내용들 계속해서 이제 일주일에 2번씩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의심 섹터 말고 좋은 거 한번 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은 일단 구독 옆에 가입하기 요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돼요. 요즘 치킨 한 마리 가격이 2만 원이 넘잖아요. 근데 18,000원이면 할만하다. 싸다 싸다. 그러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